여기 잠깐 주목할까요? 어,
네.
네. 오늘 저기 스승의 날 짤막 행사하겠습니다. 우리 쉬는 시간에. 네. 그, 우리 케이크도 준비하고 선생님을 위해서 우리 스승의 날 잠깐 기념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불 켜야 되죠? 네.
네.
위에 보네.
예.
회장, 회장님, 그 철을 가운데 한번 딱 꺾으세요.
네.
두 번. 한 번 꺾고 두 번 꺾으세요.
꺾어야 돼요?
네. 아, 멋있게.
꺾고.
어.
또 한 번 더 꺾어요?
요렇게?
위에를 위에를.
요렇게 꺾으라고요?
아니, 하나 위에 하나 더 꺾어요.
아, 괜찮아요, 그거. 아유, 위험해.
지그재그로. 어. 자, 해요?
예.
자, 그러면 스승의 은혜 우리 악보 보고 한번. 네.
하나, 둘, 셋.
아, 주법 안 해요? 주법?
쿵, 짝.
짝, 짝. 그거 아니야?
아, 네, 그러네요. 자, 자.
맞아?
네.
네.
하나, 둘, 셋.
시작.
아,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. 아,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.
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아, 나,
선물 크겠습니다, 선생님. 네.
아, 나 감사합니다. 저기.
<laughs> 네, 네.
하나, 둘, 셋.
이거는 우리 회원들의 마음을 담아서 예, 전달하겠습니다. 꽃봉투 너무 예뻐요. 우리 여성분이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? 자, 나와서 이거 케이크 같이 드시겠습니다. 선생님 이거 잘라주시죠. 네.